맛있어. 반갑습니다. 한 잔이 필요할 때 생각날 노기입니다. 제가 오늘 먹어볼 녀석은 바로 돼고비 돼고비 돼지 고추장 비빔국수입니다. 과나라는 유튜버 분께서 만드신 레시피 돼지 고추장 비빔국수의 줄임말인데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손이 엄청 간다고 과나님께서도 직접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막상 보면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푸드어셈블이라는 곳에서 주문했고요. 저는 라이브 이벤트 혜택가로 9,900원에 구매를 했지만 정가는 13,900원이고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고기는 추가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추가로 구매를 하시면 6,900원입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인분 기준이고 조리 난이도는 하, 15분 정도 조리 시간이 있고 매운 단계는 1단계. 푸드어셈블의 매콤함 정도 1단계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매콤함 단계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파, 양파 다진 거, 쪽파, 이건 제가 알기론 식초, 소스, 그리고 다짐육. 와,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고소한 참기름과 이건 마늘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국수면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자면 소스, 수육, 내용물은 이렇고요. 오늘 마침 제 위장이 적당히 비어 어떤 것이라도 받아들일 태세를 갖추고 있으면 침샘에서는 건강하게 촉촉 분비되는 어떤 녹진하고 무겁고 기름진 것이라도 소화시킬 수 있는 자신 있는 상태에서 호로록 탐지게 탐닉할 묵직한 비빔국수가 땡기기 때문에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준비됐습니다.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밀키트 시간이 한 15분 정도 걸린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제가 요리를 너무 못해서 그런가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은 느낌이네요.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죠. 국수 양념장에서는 살짝 두부조림 같은 냄새가 나고 고기 진짜 찐득한 양념치킨인데 고기와 잘 어울리는 양념치킨의 느낌? 그럼 얼른 한 잔부터 하도록 하죠. 오늘은 진로입니다. 여러분들 짠! 그럼 일단 한번 쓱 까볼까요? 재료에 참기름이 들어가거든요. 꽃인내가 와, 진짜 이거 입맛 있을 때 땡기는 그런 느낌. 잘 비벼졌거든요, 여러분들. 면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두부조림보다는 제육볶음 맛도 아니고 돼지고기의 그 향과 고추장의 맛과 뭐 기타 재료들이 잘 섞여가지고 되게 달달한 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식사 대용으로 즐겨도 좋고 어린아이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매콤함. 짠! 맛있다. 이번에는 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뭔지 알았어요. 닭꼬치 맛. 길거리 돌아다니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양꼬치 맛인데 좀 더 퀄리티가 좋고 고추장 향이 좀 더 나면서 그 맛이에요. 제가 딱 1인분 정도만 끓여온 건데 한 이 정도 비비면 괜찮겠지 정도의 소스만 부어왔거든요. 근데 소스 양이 진짜 많아요. 국수 드시고 나서 밥 같은 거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소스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 식감이 쫄깃쫄깃하니까 심심할 틈이 없고 100점 중에 100점입니다. 이거. 이번에는 쫙 이렇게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밀키트니까 기제품의 그런 향과 맛이 느껴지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짠! 요리 유튜버들 떡상해라. 전부 밀키트 출시 요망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없어. 자, 오늘 이렇게 과나님의 돼고비 밀키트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존버하길 잘했습니다. 돼고비를 먹을 날이 생길 줄이야. 가격대는 2인 기준. 맛보기 전에는 조금 모질라지 않나? 양이 너무 비싼데? 뭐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정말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맛은 누구나 즐기실 수 있는 딱 진짜 그런 맛이고, 근데 조금 느끼함이 있긴 합니다. 저는 반찬 없이 이것만 먹어서 조금 그랬을 수 있는데 김치를 같이 곁들여 드시거나 아니면 단무지, 제 생각에는 와사비를 조금씩 얹어서 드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박막례 할머님이나 과나님처럼 이렇게 맛있는 밀키트 다들 만들어 주셔서 저의 입을 행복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그럼 막잔할까요? 여러분들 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한잔이 필요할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노기였습니다. 안녕.